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제 판매 가격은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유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에 지금 지붕에 보이시면 루프 rack이 설치되어 있고 태양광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 흰 색상에 앞좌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삼 인승으로 지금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리무진 시트로 다 개조해 놨고요. 천장 엠보싱 작업되어 있고 주행거리 이십삼만 삼천 주행했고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이렇게 태양광 있고 인산철 사백 암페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버터, 냉장고 있고 이렇게 열선 시트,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인버터 있고 인산철 사백 암페어 인버터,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는 아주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 있고 이렇게 수전, 냉장고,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엠보싱 작업 되어 있고 엔진룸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요. 이 차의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오 년 유월달 최저 등록일입니다. 주행거리 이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침수, 하재, 덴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조수석 쪽에 이렇게 뒷문하고 사이드식 패널 판검이 있고 운전석 앞쪽에 휀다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로커암이나 가동이 없고 오일팬에 약간의 미세 누유 보이고 음각수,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캠핑카입니다. 이 차의 옵션은 보시면은 인산철 사백 암페어, 태양광 있고 인버터, 주행 충전기 있고요. 무시동 히터, 전자레인지, 냉장고, 수전까지 이렇게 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가격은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